저는 이제 궁금했죠. 도대체 이 이재명이라는 사람에 지지하는 사람들의 마음이 뭘까? 정말 열심히 찾아봅니다. 요새 뭐 유튜브에 이재명 관련 저쪽 영상들 다 보는 것 같아. 내가 이재명을 지지하는 이유 뭐 이런 거 있잖아. 막 물고 빨고 난리예요. 그 이유들을 다 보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그 이유를 가장 잘 쓴 글이 있어서 제가 하나 들고 나왔습니다. 자, 가겠습니다. 제목이 나는 이재명을 지지한다라는 글입니다. 우리 한번 그들을 이해해 보자고요. 도대체 왜 저러는가? 저런 미친 조폭으로 보여지는 저런 후보를 막말에다가 막 상상도 못 하겠잖아요. 세상 어디에 저런 대통령 후보가 있습니까? 적어도 최소한의 상식은 있는 사람들이 나와줘야지. 저런 그냥 생 나오면 어떡해. 이거는 정말 나라가 망하는 거잖아요. 근데 저 사람이 왜 인기가 있을까를 보여주는 글이라서 그중에 좀 대표적인 글을 한번 가져와 봤어요. 나는 이재명을 지지한다. 나는 우리 사회 패러다임의 혁신적인 변화를 갈망하며 그 변화를 이재명이 시작할 것이라고 믿기 때문이다. 이게 진짜 좌빨스럽게 쓴 것도 아니고 되게 조곤조곤 아주 비장하게 잘 썼어요. 우리 사회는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을 거치면서 엄청난 변화를 이루었으나 구체제의 저항은 여전히 강고했고 따라서 그 변화는 여전히 구체제의 테두리를 벗어나지 못했다. 우리 사회는 여전히 신자유주의로 대변되는 구질서 속에서 갈피를 잡지 못하고 있다. 우리 사회는 여전히 일본의 식민체제와 그 체제를 이어받은 정치적 구조를 청산하지 못하고 있다. 자, 지금 어마어마한 망상이 나오고 있어요. 이게 뭔가요? 이게, 이게 무슨 말이냐고.
신자유주의가 왜 구질서지? 새로운 신이면 신질서 아닌가?
이 사람들은 끊임없이 뭔가 거대한 음모론적인 구체제라는 게 존재한다고 이야기를 해요. 안드로메다에 무슨 외계인이 있다는 듯이 계속 이 말을 끊임없이 합니다. 우리 사회는 여전히 민주주의라는 기치 아래 반민주적인 행태들이 지배하고 있다. 계속 이 지배라는 말을 되게 좋아해요. 이 사람들은 본인들이 항상 지배를 당하고 있다고 생각해. 근데 우리를 지배하고 있는 건 문재인인데, 그리고 더불어당인데, 근데도 이 소리를 계속 합니다. 뭔가 더 있대. 대통령보다 높은, 더 강한 뭐가 있대요. 그게 뭔지 한번 볼까요? 우리 사회는 여전히 선출되지 않은 권력인 검찰과 법원에 의해서 그리고 언론에 의해서 장악된 채 그들의 뜻에 따라 움직이고 있다. 그러니까 권력은 다 선출돼야 된다고 믿는 모양이야. 그럼 음. 선출된 권력은 괜찮은 건가? 그러면 이명박근혜 다 선출됐고 독일의 히틀러도 선출된 권력인데 도대체 왜 선출이라는 거에 이렇게 집착을 하지? 그러면서 선출되지 않은 검찰과 법원은 다 안 된다. 이 사람들의 의견은 이거죠. 검사도 선출하고 판사도 선출하고 언론도 선출하자. 이 얘기예요. 이 말에 다 녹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마음에 안 드는 판결을 딱 내리는 판사가 있으면 우리가 쫓아내자는 얘기야. 우리가 뽑아야지. 뽑는 방법은
우덜 맘대로, 우덜 맘에 무조건 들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서 그들의 배후에 있는 거대한 자본이 있대. 우리 사회는 아직도 유신체제의 잔재가 곳곳에 도사린 채 우리의 정신을 위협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저는 내 귀에 도청장치가 들어있는 수준이라고 보거든요. 자기가 정신이 위협을 당하고 있다니까. 이런 사람들은. 우리의 거리에는 여전히 구질서의 유령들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우리는 더 늦기 전에 이 구질서의 질긴 끈을 잘라내고 새로운 질서를 세워야 된다. 아주 그냥 개 미친 소리지. 계속 신구의 개념으로 봐. 신구, 신구.
대한민국을 거지에서 부자로 만든 사람들은 다 구질서고, 징그럽게 나라 발전을 막고 방해하고 깽판 친 사람들, 이미 쫄딱 망한 공산주의 추종자들이 아름다운 신질서인 거야.
뭐가 맞고 틀리고 좋고 나쁘고라는 개념이 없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건 무조건 새롭고 좋다는 식으로 포장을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우리 사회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우리 사회가 좀 더 확고한 민주적 가치를 수립하는데 앞장서며 우리가 대한민국이라는 공화국에서 좀 더 인간다운 삶을 살도록 노력해줄 후보가 바로 이재명이다.
아니, 인간다운 게 뭔데 진짜. 어차피 다 돈 얘기잖아, 돈. 나라에서 얼마 타먹으면 그때부터 인간다운 건데? 어?
아, 진짜 너무 힘들고. 그 다음 문장이 재밌어요. 그는 우리에게 국가를 위해서 무엇을 할 것인가를 강요하지 않는다. 국가가 우리를 위해 무엇을 할 것일지를 보여주는 후보다. 이야, 대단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해방 이후 지금까지 오로지 국가를 위해서 국민들이 무엇인가를 계속 해야만 하도록 강요받으면서 살아왔다. 우리가 강요만 계속 받으면서 살았다는 이 망상, 단연코 말할 수 있다. 우리가 국가를 위해 존재하는 게 아니라 국가가 우리를 위해 존재하는 거다. 따라서 이재명만큼 국가가 우리한테 뭘 해줄지 말하는 후보가 진짜다. 이게 이 사람들의 생각입니다. 되게 충격적이잖아. 이런 생각을 실제로 한다니까.
쉽게 말해서 그냥 거지가 하는 소리 아니야. 그것도 존나게 뻔뻔한 거지. 우리 국어를 하면서도 절대 부끄러움을 갖지 말자. 사람을 아주 염치 없게 만들어주네. 너무 좋네.
우리 사회는 지난 세월 동안 가지지 못한 자가 가진 자를 위해 희생하고 양보하기를 강요받았다. 이것도 계속 지배와 피지배 계급으로 세상을 보는 거예요. 배우지 못한 자가 배운 자를 위해서 봉사를 해야만 하도록 강요받으며 살아왔다. <laughs> 노동자가 자본가들을 위해 목숨을 바쳐 일하도록 강요받으며 살아왔다. 농민은 농자 천하지 대본이라는 구호가 있음에도 열악한 삶을 살 수밖에 없도록 강요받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피해망상이 어느 정도로 중증인지를 알 수 있죠. 그냥 이게 틀렸다고 말하기가 입이 아플 정도야. 실제로 이렇게 생각을 해야 이재명을 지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멍한 사람들은 그냥 나라에서 뭐 주는 거 좋아하고 아, 은마 아파트 다 무너졌으면 좋겠다 이런 사람들은 이런 글을 보면 더 비장해지는 거야. 아, 내가 틀리지 않았구나. 내가 정말 정의롭고 이타적이고 멋있는 사람이구나. 이거를 이런 글들을 보면서 느끼는 거예요. 이게 이 좌익들에게서는 되게 지식인층의 글이야. 어디 그뿐인가? 우리 사회는 가진 자들이 부를 만끽하는 사이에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은 굴정 속에서 그것을 숙명으로 여기면서 사는 것을 당연시했다. 재벌에게 쏟아붓는 천문학적인 세금은 경제 발전을 위해서 필요한 것이라는 착각. 모든 국민이 최소한의 인간다운 삶을 위해 사용하는 세금은 낭비고 국민을 게으르게 만드는 악이라 믿으며 살아왔다는 착각. 이제부터 우리는 그것이 거짓이라는 것을 안다. 야, 그 거짓이 이 사회를 질곡으로 몰아가고 아이엠에프를 초래하고 노동자를 죽음으로 내몰았고 노인들이 자살을 불러일으켰고 젊은 세대가 값싼 노동시장으로 내몰리는 원인이 되었다. 야, 대단. 나는 야, 너 와, 씨. 그러면서 그 오랜 거짓에서 출발할 출발점을 이재명과 함께 할, 시작할 수 있는 것이다. 이제는 우리가 국가를 향해 요구할 수 있어야 한다. 배가 고프면 배가 고프다고, 아프면 아프다고, 힘들면 힘들다고, 그러니까 도와달라고, 내놓으라. 어? 우리는 국가의 부끄러움을 가져서는 안 된다. 당당하게 말할 수 있어야 된다. 이재명이 당당하게 말하라고 했다. 짱이다. 이게 이제 이재명 지지자들의 공통된 사고방식입니다. 너무 충격적이잖아. 이거 어디서 치고 들어가야 될지도 모르겠어. 어, 그래? 알았어. 그러고 막 도망치고 싶은 글이야, 진짜.
근데 이게 이 사람들의 사상적 기반이라니까. 나는 정말 알고 싶어. 왜 저러는지, 왜 저런 조푹 양아 푹찌삐 같은 인간을 대통령 후보로 지지하는지를 알고 싶었다니까. 권력은 낮은 곳으로 내려와서 가난하고 힘들고 몸과 마음이 불편한 이들과 손을 잡을 때, 그리고 우리가 낸 세금이 가진 자들의 곳간을 채우는 게 아니라 평범한 시민들의 일상을 풍요롭게 할 때, 우리 모두가 서로를 질시하며 무한 경쟁으로 내몰리지 않고 각자 행복을 위해 노력하면서 협력하고 존중할 때, 교육이 어린 영혼들의 학생을 좀먹지 않고 그들이 미래의 이 사회의 시민으로서 건강하게 살도록 도와줄 때, 아침에 일어나서 저녁에 잠자리에 들 때까지 궁핍과 질병의 공포 없이 생활할 수 있을 때, 그때 진정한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 될 것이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길에 이재명이 있으며 그는 우리와 함께 그 길을 향해 흔들리지 않고 나아갈 것이다. 그래서 나는 그를 지지한다. 글이 끝납니다. 좀 되게 지겨운 글인데 듣다 보니까 제가 이거를 정말 항암제도 안 먹고 처음부터 끝까지 꼼꼼하게 읽으면서 이 사람들의 사고방식을 파악을 했죠. 그냥 어, 총체적인 난국인데 결국 저는 이거를 한마디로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긴 글의 핵심은 결국은 남 탓이야. 나는 몰라. 다 해줘. 나 달라고 할래. 그러니까 사람이라는 게 염치가 있잖아요. 내가 지금 배가 고프거나 뭐가 필요하거나 아니면 가난하거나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할 때 그걸 도움을 요청할 때는 사람이 염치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아, 저 미안하지만 저 그것 좀 뭐 안 되겠어? 뭐 이게 사실 사람이 염치 때문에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야, 너 염치 갖지 마. 당당하게 요구하란 말이야. 저거 다 네 거야. 쟤네들이 갖고 있으면 안 되는 거야. 이 사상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거 얼마나 미친 사상이냐고. 세상이 만약에 이 이재명의 말처럼 딱 계급으로 나뉘어져 있으면 이 말이 맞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렇지가 않잖아. 지가 오늘 회사에서 나와갖고 식당에 가면 여기서 을이었던 사람이 여기서 갑이 되는데, 그럼 여기 식당 주인은 얘가 갑이야. 그럼 얘는 얘를 보면서 또 이 이재명 사상으로 들이받고, 얘는 여기 가서 이재명 사상으로 들이받고, 사장은 회장한테 가서 들이받고, 회장은 전경련 가서 들이받나? 이거 장관한테 들이받나? 장관은 대통령한테 들이받나? 뭐예요 이거? 세상은 너무 복잡하게 얽혀있기 때문에 아무리 높은 사람도 밖에 나와서 뭐 또 하면 을이 되기도 하고 갑이 되기도 하고, 이 복잡한 사회 구조나 정상적인 시장의 원리 같은 게 통째로 무시된 완전 이분법적인 갑과 을, 피지배로만 세상을 봐야 이런 식의 사고가 나올 수 있는 거라니까. 너무 충격적이야. 믿을 수가 없어요 이게. 그냥 전 진짜 종교라고 봐요. 미친 종교라고 봅니다. 되게 웃긴 게 결국 이런 게 다 이루어진 나라는 북한이고, 이런 게 제일 나쁘게 이재명이 욕할 만큼 악화돼 있는 나라는 미국인 거잖아. 그럼 북한 살래 미국 살래라 저는 그냥 딱 물어보고 싶다니까. 신자유주의. <laughs> 전 신자유주의란 말도 전혀 이해하지 못해. 저는 이렇게 봐요. 자유주의라는 게 괜찮거든. 그래서 자유주의한테 공산주의가 다 망했잖아. 그러니까 자유주의를 까긴 까야 되는데, 그랬더니 자유주의를 욕을 해야 되니까 앞에 신자를 붙인 거라고 봐. 그래서 자유주의가 너무 심해져서 신자유주의로 흘렀다. 이제부터 두드려 패야 된다. 이거예요. 그냥 아무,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 논리도 없습니다. 그냥 자유의 주의가 왜 붙는지도 모르겠어. 자유는 자유예요. 그냥. 자본주의란 말도 난 이해 못해. 자본에 왜 주의가 붙어? 자본에는 생각이 없죠. 그냥 돈은 돈이지. 시장은 그냥 각자의 원리대로 이익에 따라 돌아가는 게 그냥 시장인데 여기다 주의가 또 뭘 붙습니까? 빨갱이지 못하게 때려잡는 게 자본주의야? 아닌 거야. 사실 그냥 어마어마한 공산주의가 있을 뿐이야. 그 외에는 다 시장이 있는 거고, 공산주의가 있고 반공산주의가 있을 뿐입니다. 나는 반공산주의자지 자유주의자도 아니고 신자유주의자도 아니에요.
일단 무슨 주의라는 걸 싫어해 나는. 내가 무슨 주의자야. 나는 그냥 겨우 주의라는 걸 붙이고 싶다면 개인주의자 정도? 개인의 가치를 너무 중요하게 하는, 방해받기 싫은. 근데 그것도 주의라고 보긴 또 어렵지. 이 주의자라는 말이 묶음은 거거든. 집단으로. 전체로 이렇게 딱 묶어서 말하고 싶은 거거든. 근데 개인주의자는 집단을 거부하는 사람들인데 주의자가 어디 있고, 뭐 자본주의자, 자본주의 세력 이런 게 어디 있습니까? 공산주의 세력이 있을 뿐이지. 저는 반이에요, 반. 반공산주의, 반집단주의, 반파시즘. 그게 싫은 거야 그냥. 공산주의만 아니면 다 정상이라고 봅니다. 그냥 자유예요. 내 자신의 개인의 자유에는 관심이 없다는 거. 그래서 저는 공산주의를 굉장히 싫어한다는 측면에서 이번에 고영주 선생님께서 문재인은 공산주의자며 문재인이 집권하면 이 나라는 공산화가 될 거란 말씀을 하셨죠. 그걸로 문재인이 고소를 했어요.
맞습니다.
고소인 문재인, 피고 고영주라니까. 국민을 고소를 해. 미친 인간이. 참아야죠 뭐. 참아야죠 뭐는 맞는 말이에요. 참아야죠 뭐는 네가 참아야죠. 내가 국민들을 고소를 좀 해도 니들이 참아야지 뭐, 이 말이었죠. 근데 그게 이번에 대법원에서 무죄 취지로 파기환송이 됐습니다. 이 사건은 무죄로 끝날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어요. 너무너무 사이다 같은 소식인데, 사이다 같은 소식이기도 하면서 도대체 이 말을 가지고 대법원까지 그동안 유죄 판결도 막 나면서 올라갔다는 이 나라가 지금 얼마나 인민재판을 하고 미쳐있는지가 기가 막힌 일입니다. 아니 그게 어떻게 대법원까지 올라갈 일이야. 그냥 개인이 평가를 한 건데 법리에도 하나도 안 맞아요. 어떤 사람이 좌파냐 우파냐는 명확하게 말할 수도 없는 거고, 표창원도 자기를 보수라고 하고 다니는데 미친 인간들이. 아니 다 보수라고 하고 다녀. 문재인도 보수래. 근데 그거는 공산주의자도 저는 마찬가지로 보거든요. 그건 그냥 평가의 영역이죠. 저 사람 내가 볼 때 공산주의자야. 이게 왜 명예훼손이야 도대체. 공산주의가 악이고 자본주의가 선이면 뭐 그럴 수는 있겠어. 스스로 인정하는 건가? <laughs> 이걸 왜 고소를 하냐고. 찔렸나? 사실 찔린 거죠. 근데 다행히 유죄 판결 자체가 완전 무리수였으며 이제 정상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문재인은 공산주의자라고 말을 해도 괜찮습니다. 아, 최종부님은 고향에 갔죠. 날 버려두고. 두고 보자 최정부. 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